소곤소곤 마법사 코코. 글 태오, 오디오 제작 마고스튜디오. 이 화 호랑이 방앗간. 안녕 친구들. 나는 코코야. 소곤소곤 마법사 코코. 나는 소곤소곤 마법사 집안의 백 번째 마법사야. 우리는 마법의 꿈가루를 뿌려서 아이들에게 행복한 꿈을 만들어주는 소곤소곤 마법사지. 오늘은 편지가 왔어. 코코의 도움을 원하는 친구들의 편지지. 코코에게 에스오에스 백호가. 에스오에스? 뭐야, 편지에 에스오에스밖에 없잖아. 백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나 봐. 샤넬! 샤넬! 오늘은 빨리빨리 부탁해. 번개처럼 날아가자. 안 돼요, 주인님. 아무리 급해도 육십 킬로미터 이상은 안 돼요. 에이, 알겠어. 샤넬, 어서 가자. 샤넬은 평소보다 빨리, 하지만 육십 킬로미터 속도를 지키며 백호네 집에 도착했지. 백호는 이미 창문을 열고 코코를 기다리고 있었어. 코코, 코코, 늦었어. 빨리, 빨리. 백호야, 백호야, 무슨 일이야? 마법의 꿈가루를 뿌려줘. 백호는 쏜살같이 침대 위로 달려가 붕 몸을 날려 침대 위에 털썩 누웠지. 눈을 감고 다시 한번 코코에게 소리쳤어. 코코, 마법의 꿈가루. 어, 어? 소곤소곤 수리수리, 소곤소곤 수리수리. 코코는 은행나무 가지로 만든 마법 지팡이를 휘저었어. 그러자 마법의 꿈가루가 백호를 향해 소록소록 내렸지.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아이고 머니나, 호랑아, 이젠 떡이 없단다.
제발 날 살려주렴. 집에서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단다. 어머니는 울먹이며 말했어. 하지만 호랑이는 어림없다는 듯이 무섭게 소리쳤지.
으흥, 떡이 없으니 널 잡아먹어야겠다.
호랑이와 어머니를 지켜보던 코코는 어리둥절했어.
어머머, 뭐야 저 호랑이는? 아차! 자자, 정신을 차리고. 여기는 백호의 꿈속이지? 음, 근데 호랑이가 사람을 잡아먹으려 하잖아? 그런데 저 호랑이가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겠다고 했지? 그렇다면 여기는 해와 달이 된 오늘의 동화 속이구나. 코코, 지금이야. 엄마를 구해야 해. 어, 백호 목소리? 어디서 들리는 거지? 와, 백호 너도!
백호 목소리를 듣고 주변을 둘러보던 코코는 깜짝 놀랐어. 세상에나 커다란 담장인 줄 알았던 것이 바로 백호의 신발이었지. 백호는 코코보다 백 배는 커다란 거인이 되어 있었거든. 백호는 엄지와 검지로 호랑이의 꼬리를 잡고 올렸어. 꼬리가 잡힌 호랑이는 깜짝 놀랐지.
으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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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나쁜 호랑이야. 백호가 엄마를 구하러 왔지.
그제야 백호를 본 호랑이는 눈이 동그래졌지. 호랑이가 얼마나 놀랬겠어. 자기보다 백 배는 커다란 거인이 꼬리를 잡고 있잖아.
나쁜 호랑이, 배고프다고 엄마를 꿀꺽 먹으면 어떡해.
응, 어, 배가 너무 고파서.
집에서 모두들 엄마를 기다리고 있잖아.
백호가 울먹였어. 코코는 호랑이를 잡은 백호를 보고 신이 나서 말했어.
잘했어, 백호야. 나쁜 호랑이를 혼내줘.
호랑이에게 죽을 뻔한 어머니는 백호에게 고맙다고 말했지. 고맙다, 큰아가야. 고맙다, 큰아가야. 백호는 흐느끼며 말을 했어.
<laughs> 나쁜 호랑이,
엄마를 잡아먹으면 형이랑 동생은 엄마가 사라진다고.
호랑이도 슬픈 얼굴로 백호에게 말했지.
어흥, 미안해. 배가 너무 고팠어. 우리 아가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
백호와 코코는 동시에 호랑이의 얼굴을 쳐다보았어.
아기라고?
어흥, 그래. 내게는 아직 젖을 먹어야 되는 아기가 있어.
어, 너, 너도 어, 엄마야?
어흥, 그래. 나도, 나도 엄마야.
응? 아가 호랑이도 너를 기다리겠구나.
어흥, 내가 가지 않으면 우리 아가는 굶어 죽을 거야.
백호는 호랑이의 꼬리를 잡은 것이 미안했나 봐. 호랑이를 왼쪽 손바닥 위에 조심스레 내려놓았지. 어머니가 모두를 보고 이야기를 했어. 그래, 우리는 모두 엄마야. 큰아가야, 호랑이를 혼내지 말아줘.
호랑이도 아가가 있으니까 혼내면 안 돼요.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으니 이야기를 들어보렴.
백호야, 호랑이를 바닥에 내려줘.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백호는 손바닥 위에 있던 호랑이를 살그머니 바닥에 내려놓았어. 호랑아, 내가 떡을 계속 준다면 사람을 잡아먹지 않겠냐?
어흥, 네. 배가 부르면 사람을 잡아먹지 않겠습니다.
호랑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꾸나. 내가 떡을 만들 테니 너는 떡을 배달하거라.
또, 떡을요?
<laughs> 그래, 너는 바람처럼 빠르니 떡을 금세 배달할 수 있고, 나는 집에서 떡을 만드니 아이들과 헤어지지 않고 함께 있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으냐. 대신 떡은 실컷 먹게 해주마.
와, 어머니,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호랑이만큼 빠른 동물이 어디 있겠어요. <laughs> 진짜 좋아요. 모두가 엄마와 헤어지지 않고 함께 있을 수 있어요.
<laughs> 그래, 이제부터는 우리 집을 호랑이 방앗간이라고 불러야겠는걸. 호랑이도 그제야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 머리를 숙여 백호와 코코, 어머니에게 고맙다 했어.
어흥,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백호가 침대 위에서 미소를 지으며 잠자고 있어. 백호의 방 시계는 열 시를 가리키고 있었지. 삐걱. 백호의 방문이 빼꼼히 열렸지. 백호의 엄마야. <laughs> 우리 아가 백호, 새근새근 잘도 자네? <laughs> 미안. 엄마 출장이 너무 길었지? 내일부터 우리 백호랑 재미있게 같이 놀자. 알았지? 백호 엄마는 미소를 지으며 살살 소리나지 않게 백호의 방문을 닫았어.